샴푸는 헤드스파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샴푸는 씻다와 마사지를 의미하는 힌디어에서 유래하였으며 두피와 머리카락을 깨끗하게 세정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십팔 세기 후반 영국 살롱에서 손님에게 머리를 감겨주면서 마사지도 함께 해주었고 이를 샴푸라고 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헤드스파는 식물성 오일로 마사지한 것에서 기원하여 두피의 혈액순환을 돕고 모발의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헤드스파는 두피 세정이라는 일차원적인 의미를 넘어서 신체의 긴장을 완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두피와 모발의 건강함을 케어하는 것입니다. 샴푸와 헤드스파는 두피 세정이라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드스파는 순환과 영양 공급이 목적으로 샴푸보다 더 큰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